안녕하세요. 영어로 글을 쓴다는 것이 많이 힘들고 부담스럽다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오늘부터 저하고 아, 이렇게 하면은 영어로 글 쓰는 것도 괜찮겠네. 알겠어 하는 요령 함께 나눌 거예요. 오늘 에피소드는 제가 직접 겪었던 거예요. 제목, 나 발코니에 갇혔다고! 이런 제목이거든요. 베트남에 제가 출장 갔을 때 저희 동료가 그 유리문에 갇혀 있었어요. 자, 이야기 시작할게요. 오늘 내 현관문 door lock 건전지를 새 것으로 바꾸었다. 내가 바꿨죠. 이때 바꾸는 거 change 쓰고 싶겠지만 replace 어때요? Replace A with B. A를 B로 대체하다. 그래서 today I have replaced the gate door lock batteries with new ones. 배터리가 여러 개 필요하니까 new ones하고 복수가 나왔네요. 또 완료를 해주면 이 동작이 완성되고 완료된 거지요. 끝난 거예요. 건전지를 바꾸니 옛날 내가 겪었던 실화 하나가 생각난다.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영어의 경우는 주어하고 동사만 기본으로 빨리 잡아내도 반 이상은 된 거거든요. 이때 건전지 바꾸는 행위, 이 무생물을 주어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행위가 나에게 떠오르게 해준 거죠. Remind A of B 이 동사 쓰면 되거든요. Changing them 라고 나왔어요. 이것이 reminds me of a real happening I experienced long time ago. 옛날에 내가 겪었던 어떠한 happening, 벌어진 일, 사건, 이것을 떠오르게 해주더라. 여기서 중요한 거 무생물 주어로 changing them 하는 거죠. 이게 또 단수예요. 왜? 행위 자체가 단수니까. Remind A of B 아시죠? 이렇게 쓰면 돼요. 그 다음, 그때 나는 대통령 정상회의 동시통역사로서 임무수행차 내 파트너 통역사 한 사람과 함께 베트남에 갔었다. 한글이 아무리 길어도 기본적인 주어와 동사만 딱 걸러내면 돼요. 내가 갔지요. 동료랑 함께 베트남에 갔어요. 일하러 간 거예요. 자, 해볼게요. 그때, at that time. 나는 갔다. I went to Vietnam. 뭐하러 갔죠? 일하러 갔대. Work 쓰고 싶지만 요거 하지 말고 이렇게 쓰라고요. Serve as 뭐뭐로서의 기능을 하다, 업무 수행을 하다. 이거 한번 이번 기회에 알아두세요. To serve as a simultaneous interpreter. 이것이 동시 통역사예요. 이러한 일을 하러 갔죠. For the Presidential Summit Meeting, 대통령 정상회의를 위한 동시통역 서비스를 하러 갔어요. Serve as. 그런데 동시통역은 집중력이 굉장히 요구되거든요. 그래서 혼자 하루 종일 못해요. 동료 한 사람이 최소한 있어서 서로 교대를 하거든요. 그래서 with my partner 이렇게 됐네요.
우리 각자는 호텔에 발코니가 딸린 방을 배정받았다. 배정하다가 어떤 낱말인지 아세요? 혹시 assign이라고 하시나요? 요거 쓰면 돼요. 물론 수동이지요. 우리가 배정을 받았으니까. Each of us was assigned a room. 그런데 발코니가 딸려 있다니까 with 쓰면 돼요. With a balcony in the hotel. 자, 그 다음 정상회의 전날 저녁에 우리는 저녁 먹고 각자 호텔방에 들어왔다. 이렇게 통역하시는 분들 집중하라고 공부하라고 독방을 줬어요. 그러면 영어 해볼게요. That evening before the summit meeting day. 회의 전날 밤에 we came back to each room after dinner. 여기 쉽죠? 밥 먹고 나서 각자 방에 들어갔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방 안에서 나는 내일로 예정된 회의 관련 자료를 공부하고 있었다. 내가 공부하고 있었다. 요 구문은 간단해요. In my room, I was studying the materials. 그 다음부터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있는데요. Related to 어디 어디에 관련된. 그러니까 회의에 관련 자료 이렇게 하면은 materials related to the meeting. 그런데 여기서 the를 쓴 이유는 이미 일정이 잡혀 있지요. 예정된 이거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스케줄 있죠? 이게 동사가 되면 일정을 잡다예요. Scheduled, 일정이 잡힌, 예정된, 내일로 예정된 회의 관련된 자료를 나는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자, 어떻게 됐을까요? 얼마 후 내 이름을 부르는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 발코니 쪽으로 나갔다 그랬어요. 자, 영어 보실게요. After a while, 얼마 후에 I heard a familiar voice. 아, 난 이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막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 calling my name 하고 저는 마침표를 했지요. 우리가 한글의 문장이 길 때 필요에 따라서는 이렇게 짧게 끊을 수도 있어요. 제가 일부러 끊었거든요. 왜? 문장이 짧으면 아주 다급해요. 급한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끊어버렸어요. After a while, I heard a familiar voice calling my name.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었다. 이렇게 급하게. 그런데 so 소리를 들었으니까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발코니 쪽으로 나갔지요. I stepped out to the balcony. 여러분은 나갔다 하니까 자꾸 go의 과거 went가 떠오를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호텔 방 구조 상상해 보세요. 방에서 유리문만 열면 바로 발코니가 있으면 발 한 짝 내놓으면 되잖아요. Step out. 요런 거가 바로 요령이에요. Step 한 발자국을 동사로 썼어요. 한 발 내디디면 발코니거든요. 그래서 발코니 쪽으로 이렇게 나가봤어요.
오, 어떻게 된 거죠? 그녀는 자기 객실 발코니에 갇혀 공황 상태로 울부짖고 있었다. She was locked in. 여기 표현. 오늘의 키포인트. Lock, 잠그다예요. 수동태면 잠기는 거죠. 그래서 안에 갇혀 있어요. in을 써주면 돼요. 그런데 어디 위에 갇혀 있다고요? On the balcony of her room. 지 방, 자기 방, 발코니 위에 있는데 거기 갇혀 있어요. 못 들어오는 거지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울부짖고 있는 거예요. Crying out. 그런데 in panic, 공황 상태로. 완전히 우리 패닉이란 말 많이 쓰죠. 그 무서워서 공포인 상태로 이렇게 무서워서 벌벌벌벌 떨면서 소리소리 친 거예요. 어떠셨습니까? 우리 앞으로 살짝 한번 정리해 볼게요. Today, I have replaced the gate door lock batteries with new ones. 이제 갈았어요. Changing them reminds me of a real happening I experienced long time ago. 갈았던 그 일이 나한테 옛날에 경험했던 걸 떠오르게 해줬어요. At the time I went to Vietnam, 갔지요, 베트남에. To serve as a simultaneous interpreter, 통역사로 간 거예요. For the presidential summit meeting with my partner. 동역자, 파트너와 함께 대통령 정상회의 통역하러, 동시통역하러 갔어요. Each of us was assigned a room with a balcony in the hotel. 호텔에 발코니가 딸린 방을 배정받았죠. That evening before the summit meeting day, 그 전날 저녁에 we came back to each room after dinner. 밥 먹고 각자 자기 방에 들어갔어요. In my room, I was studying the materials related to the meeting scheduled tomorrow. 내일로 scheduled 일정이 잡힌 그 미팅 관련된 related to 자료를 읽고 있었는데 after a while, 조금 있다가 I heard a familiar voice calling my name. 오, 이 목소리가 익숙해. 근데 내 이름을 막 부르는 게 들려요. So I stepped out to the balcony. 한 발자국 딱 발코니에 나갔다. She was locked in on the balcony of her room. 지 방 발코니에 갇혀버렸죠. 그런데 crying out in panic. 소리소리 치면서 공황 상태가 됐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요거 나머지 연결해서 말씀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꽉꽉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